Come back home! 드디어 감투를 쓰겠다며 집 나갔던 우리 더라이브의 <laughs> 막내 아들이 돌아왔습니다.
아, 빈손으로 돌아왔어요.
네.
아유,
빈손으로.
자, 국민의힘 당대표에 도전하고 온 천하람 국민의힘 당협위원장.
안녕하십니까. 예. 외로웠어요. 아유,
안녕하십니까.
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예.
천하람 낙선자. 어떻게 후보 신분과 낙선자 신분 많이 다르죠?
차이가 많이 큽니다. 일단은 후보일 때 잠깐 제가 좀 잘 나갈 때들이 있었습니다.
네.
네.
잠깐 잘 나올 때는 방송국에 오니까 갑자기 막 본부장님들이 막 내려오세요.
네.
그래서 갑자기 뭐 아, 치고 올라갈 때 막 건물 바깥까지 와가지고 아,
아, 아 여론조사 쭉쭉 치고 올라갈 때. 와. 아. 예.
와.
오셨냐.
네. 근데 오늘 이제 낙선되고 돌아왔더니 우리 신입 피디도 안 나와봤어요.
예. 맞죠, 맞죠.
어.
예, 예. 뭐 다들 뭐 왔나 보다.
예.
막.
제, 제자리로 돌아왔다.
<laughs>
제자리 돌아왔어요.
예.
아, 그러나 이제 인지도는 전국구로 올라선 거는 사실 아니겠습니까?
음.
아유, 뭐 더 앞으로 잘 해야죠.
예. 요번에 벼락같이 등장해서 돌풍을 일으키긴 일으켰어요. 돌풍까지는 아니에요?
일으킬 뻔했죠.
뻔한 거예요?
왜냐,
음.
어, 어, 어,
민심 일 위까지는 치고 올라갔거든요. 근데 결국은 이제 미풍에 그쳤다. 본인은 그러면 네. 이 결과에 대해서 아쉽습니까?
네.
아니면 만족합니까?
어, 당연히 엄청 아쉽죠.
아쉬워요?
어.
어, 저는 사실은 이 위 정도는 가지 않겠나.
아,
혹시 이제 결선을 못 가더라도. 그리고 이제 원래 같으면 오늘이 결선 토론을 하는 날이었거든요.
아,
네, 어.
그래서 저희가 설레발 엄청 치면서 결선 토론 준비 엄청 열심히 해놨어요.
아, 그래?
아, 이 위 예상하고?
토론 자료가 막 이만큼씩 있어요.
어,
이걸로 김기현 후보 가만 안 놔둔다 하면서. 근데 이제 역시나 사람이 아, 너무 설레발 이렇게 하다
아,
어,
보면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은 제가 더라이브 보신 분들은 많이 아셨지만은 전국적으로 봤을 때는 거의 뭐 사실 정치 신인이었는데
예, 예.
그렇습니다.
이렇게 십오 퍼센트 가까이 득표하고 또 민심에서는 일 위도 하고 그런 거는 저는 뭐 그렇게 뭐 제가 실패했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예, 대단한 겁니다. 예, 예. 예, 결과 딱 보고 당시 기분이 어땠어요?
어, 근데 그때는 진짜 약간 하늘이 약간 무너지는 것 같더라고요.
예.
아, 그 정도예요.
아,
그리고 그게 제가 당선 안 될 수도 있다고 생각했는데 같이 뛰었던 허은아, 김용태 중에 최고위원 한 사람 정도는 당연히 되지 않겠나.
네. 아, 천하용인,
네.
음,
네.
그렇게 생각했었는데 저희가 사실 전원 낙선을 하다 보니까 아,
음.
아,
저보다도 기대가 컸던 최고위원들 보면서 조금 마음이 안 좋았었어요.
아, 그래서
아, 아,
음. 예,
더.
그랬군요.
네.
네. 지금은 어떻게 좀 마음이 회복이 좀 된 상태입니까?
아니에요. 더, 더 슬퍼요.
아니에요?
네.
얼마 안 됐어요.
아, 아,
바로 하루만.
네.
회복됐다고 해야 좀 놀리는데.
<laughs> 아, 놀리고 싶어서.
<laughs> 아, 아, 회복이 아직 안 됐군요.
어. 예.
아니, 그러면 짝꿍, 우리
아, 근데 뭐, 네.
네.
김성회 소장님이 우리 짝꿍 천하람 위원의 도전기에 대한
음.
네.
감정가를 한번 좀 매겨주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어.
감정가 매겨주십시오.
거침없이 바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짝꿍에 대한
네. 자, 많이 기다렸습니다. 예, 그 자리를.
도전 감정가.
자, 하나, 둘, 셋.
사십육억 이천만 원.
사십육억 이천만 원.
와.
와, 엄청나네요.
예, 더 라이브를 무려 다섯 번을 빠졌습니다. 아, 이준석 대표랑 같은 팀업을 해서 일을 했다고 하는데 이준석 대표가 결정적인 팁을 안 준 거죠. 이준석 후보는 그 당시 본인 당대표 출마했을 때 나올 수 있는 날까지 더 라이브를
음.
아,
나왔습니다. 예.
아.
그랬나요?
그때 뭐 그걸로 인기를 상당히 엄청 끌었고
아, 그랬나요?
예.
그때 여기서 토론하면서 막 실시간 시청 접속자가 막 몇만 명 기록하면서 막 유튜브 연장전도 그때 처음 만들어졌고 이러면서 당대표 선거가 엄청 도움을 얻었거든요.
아. 아, 그랬나요?
제가 이거랑 경쟁 프로그램인 엠사의 그 라디오 모 프로그램 광고 단가를 확인해
어.
어.
봤는데 이십이 분씩 다섯 번을 빠졌다.
네.
음.
그것이 사십육억 이천만 원어치의 광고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천하람이라는 상품을
아.
네.
그거를 깡그리 놓쳐버린 것.
아.
광고 효과.
아니, 저, 아니 저는 제 출마 효과가 한 사십육억 된다는 얘기인 줄 알았는데 까먹은 게
어.
아, 까먹은 돈이에요,
사십육억이에요?
아, 예.
까먹은 돈.
아하.
더 라이브를 다섯 번만 나왔으면 제가 생각에 십 퍼센트 너끈히 더 받을 수
아.
맞습니다.
있었는데
맞습니다.
아하.
안타까웠습니다.
예.
혼자 있었던 앙금이 좀 있어요, 지금.
네.
<laughs> 지금 있습니다.
아, 그렇죠.
예.
알겠습니다.
네.
요 얘기 좀 한번 해보죠.
예.
어제 김병민 최고위원 당선되고 바로 나왔었거든요.
아. 우리 음악다방 했는데
네.
예.
천하람 위원장에게 들려주고 싶은 노래로 김건모의 잘못된 만남을
네. 어, 저 그거 봤어요.
이준석보다 더 뛰어난 게 뭡니까?
아직까지는 많이 부족합니다.
가끔 제가 선 넘었다고 느낄 때가 뭐냐면은 아, 저랑 무슨 동시간대 라디오를 잡아요.
해도 해도 너무하십니다, 진짜.
예.
이준석 전 대표랑 천하람 위원장이 잘못된 만남이다 이런 약간 의미 같던데.
일단 김병민 최고위원 뭐 신이 났더라고요. <laughs> 누구는 뭐 놀릴 줄 몰라서 안 놀리나 지금.
예. 아,
답가 한번 들어보시죠.
어, 답가
예.
네.
준비했습니다.
The people. 아, 뭐죠?
아, 친윤. 아, 윤석열 대통령의 애창곡입니다.
예. 그리고 입장곡이었고요.
아유, 그럼요. 아유,
어.
민중의 소리가 노래가 들리는가?
그럼요. 전당대회 Do you hear the people sing?
아.
네.
레미제라블의.
예.
네. 사실 뭐 많은 분들 아시겠지만은 김병민 최고위원 같은 경우는 약간 대세수능형입니다.
네.
약간 또 조금 굳이 좀 좋게 표현하자면 권력 추종형 느낌이거든요.
아, 그게 좋은 표현이에요?
예, 예.
<laughs>
아니, 그렇기 때문에 너무 권력자들만 바라보지 마시고 국민들의 마음을 좀 들어줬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음.
음. 아.
대통령의 애창곡을 하나 좀 골라봤고.
아, 그런가요? 이게 지금 장발장과 그 상대방의 어떤 자베르 경감, 이 사람도 이제 일종의 수사관 아니었습니까?
네. 음.
네.
네.
예, 거기를 공격하는 노래를 지금 고르신 것이 아주 좀 의미심장해 보이는데요.
어, 위험한 해석입니다.
예.
제가 고른 게 아니고 대통령께서 어제 입장하실 때 골, 골랐는데 무슨 소리예요?
그러니까 대통령은 고를 수 있지만 우리 천하람 위원장이 고르셨으면 좀 의미가 다른 것 같이
어.
아유,
아, 위험한
예, 들렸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않습니다.
해석입니다. 아, 왜냐하면 지금, 아, 이따가 좀 나눌
예.
네.
텐데, 지금 상황이, 예, 상황이 좋지 않고 완전히 찍혀 있는 상태인데, 제가 그러면 하나만 좀 더 여쭤보겠습니다.
찍혀 있어, 찍혀 있어. 예, 예, 네. 예.
많은 분들이 이렇게 분석합니다. 음.
이준석 전 대표 덕분에 어느 정도 반석에
네.
음.
올랐고 이준석 전 대표 때문에
음.
음.
그 위를 치고 가지 못했다라는 분석들을 하는데 선거 기간 동안에 이준석 전 대표에게 고마웠던 점 하나, 서운했던 점 하나.
음. 일단 전체적으로는 다 굉장히 같이 협업을 열심히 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굉장히 고마웠죠.
네.
특히 컷오프 통과하고 이럴 때 있어가지고는 이준석 대표가 아주 전적으로 서포트를 했기
네, 어.
어, 아, 고마웠고.
때문에 사실 저는 서운한 거는 특별히 없었어요.
음.
아, 그래요?
예, 예, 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동시간대 라디오 방송 잡고 이런 거에 대해서는 제가 조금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
아, 아 후보가
아,
예, 예, 예.
나갔는데.
아.
어.
근데 이제 사실 생각해 보면 그것도 하나의 전략일 수가 있거든요. 그냥 어디를 틀어도 이제 천아용인 얘기가 나오도록 하는 하나의 전략일 수도 있는 것이고, 제가 아쉬운 거는 그런 거예요.
어. 아. 네.
너무 좀 늦게 시작했다. 연설회나 토론회 할 때 삼 위권 주자로 이렇게 평가가 되다 보니까 제가 사실은 나름대로 열심히 메시지를 내고 뭐 심지어는 노동 이슈 이런 거에 대해 가지고 우리가 제삼 노조 역할을 해야 된다, 국민의힘이.
아.
음.
어.
아니면 강원도에서는 제가 아니 대북 관계에 있어서도 우리가 색깔론 무슨 뭐 종북좌파 논쟁 이런 거 좀 그만해야 된다.
네.
라는 나름대로 어, 좋은 이슈들 던졌는데 그게 좀 주목받기 어려웠던 환경이었고, 그러다 보니까 이준석 대표가 본인이 좀 이슈를 띄울 수밖에 없는 부분들이 저는 있지 않았나.
네. 아, 네.
그래서 제가 좀 더 잘하지 못했던 탓이다
아.
네.
생각합니다.
잘하면 울겠는데요. 네. 그 정도로 뭐 정리하겠습니다.
아니 뭐 그 정도는 아니에요. <laughs>
울 일은 많아요, 지금.
예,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네.
앞으로가 가시밭길이 될 것 같은데
네.
그동안 사실 당이 조금 정비가 안 돼 있다 보니까 대통령, 대통령께서 일하시는데 여러 가지 이 곤란한 점들이 오히려 더 많이 발생했지 않습니까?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다 제거하고 리더십을 제대로 세워나갈 거니까.
전당대회가 끝나자마자 나온 발언입니다.
어, 결연합니다, 발언이.
김기현 당대표의 발언인데요.
네.
대통령 일하시는데 곤란한 점이 많지 않았나. 그런 것들, 그런 것들 제거하겠다.
음.
여기서 그런 것들에 이준석계라는 해석들이 있어요.
아니, 뭐, 뭐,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해석이.
예, 예.
예. 이 발언의 감정가 지금 바로 매겨 주십시오.
네.
제거.
예, 제거 발언 어떻게 평가를 하고 계실지 감정위원회 감정가 들어주시죠.
와.
만 사천 원 대 이준석 만 칠천 원?
이거 뭐 이준석.
쇠스랑이죠. 예, 쇠스랑이라고 밭 갈 때 돌 골라내는 기구 있습니다. 이렇게
아, 예.
네. 가서.
아, 세수랑 가격.
이렇게 훑으면 돌이 골라지죠.
야,
예,
예, 돌이 골라지는데
요새 더 힘들어졌네요, 프로그램이.
아.
예, 거기에 이준석이 있는 거야.
예.
아, 이준석.
아, 이준석은 제거한다.
네.
예, 근데 이준석만 제거하겠습니까? 그 이준석과 함께하는 모든 세력들은 함께 제거가 될 것이다라는 뭐 사실 좋은 얘기는 아닌데 기쁜 날에 할 얘기는 아닌데 지금 김기현 당대표가 첫날 저 얘기를 했잖아요.
아. 네.
음.
그러니까 이제 저 얘기는 뭐냐 하면 사실상 국정 운영은 대통령께서 하시니까 당대표가 할 일은 뭡니까?
첫날이에요. 네.
당내의 불순분자를 제거하는 일.
아.
아유.
내년 공천에서 더 많은 자리를 만들어서 우리 검사님들과 대통령실의 관계자들을 모시는 일. 음. 이거 외에는 지금 임, 임무가 없거든요. 그 임무를 성실하게 수행하겠다는 선언이었다. 이렇게 평가하겠습니다.
아유, 이 얘기 듣는 동안에 아주 창백해집니다.
아, 땀이 나네요. 네.
네.
아, 이게 만 사천 원 뭐냐 하면은 우리 그 브이포 벤데타라고 있지 않습니까?
아, 영화요?
그 영화.
예.
거기 보면 이제 하얀색에 이렇게 웃는 얼굴로 가면 쓰고 다니면서 사람들이
음.
네.
권력에 맞서는 투쟁들을 해나가죠.
음.
그래서 그 가면 가격, 이제 할로윈 때 쓰는 가면
어. 네.
아, 뭔 사이에 방송감이 좀 떨어졌네요.
가격인데. 아, 그래요? 브이포 벤데타 정도면 충분히 알 수 있는데.
아, 그렇습니까?
아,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네.
아니 브이포 벤데타의 민중의 노래 오늘 계속 그 반역을 하는 사람들의 얘기를.
네. 뭔가 이제 기득권에 대한, 예.
이야, 야.
그러니까 이제 저는 그렇습니다. 이제 김기현 대표께서 계속 연포탕 말씀을
네.
음.
하셨고 실제 선거 끝나고 제가 어제 통화를 했어요.
어.
음.
함께 잘 해보자. 거의 아주 좋은 분위기에서 저희가 통화를 했거든요.
아, 덕담 받았습니까?
아, 당연히 덕담 받았죠.
음.
오.
그래서 저도 아, 그래. 우리가 이제 선거 때는 치열하게 다투지만은 어, 이제 또 잘 해봐, 해봐야겠다.
어.
네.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오늘 아침에 이제 보니까 다른 최고위원들이 너무 무서운
음. 어.
어,
얘기들을 하시더라고요.
네, 예, 예.
무섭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무슨 얘기인가.
예.
이번 전당대회 과정은 이준석 전 대표와 그를 따르는 몇몇이 보여준 비정상적인 행위를 이 당에서 영구히 추방해야 될 판단을 한 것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음.
대통령을 무슨 우리들의 일그러진 영웅에 나오는 어? 엄석대 비유하고 어? 일종의 그 양두구육 시즌 투예요. 어떻게 보면은 엄석대는 이준석 전 대표였거든요.
아, 나도 제거 대상인가.
네.
어.
근데 이제 문제는 그런 거예요. 정치인은 제거할 수가 있습니다.
음.
뭐 이준석도 제거할 수 있고 천하람도
음.
음.
제거할 수 있고 다 제거할 수 있는데 그 정치적인 에너지를 제거할 수는 없어요.
음.
아.
저는 천하람이 제거되고 나면은 또 이 브이포 벤데타 가면을 쓴 그 뒤에 있는 사람들이
음.
아, 누군가 또 나온다.
나타날 거다.
음.
신인규도 나올 거고 김용태도 나올 거고 이기인도 나올
네.
음.
거고 뭐 곽승용도 나올 거고 그 정치적 에너지가 표출되는 것을 막을 수가 없다.
음.
아.
왜냐하면은 이번 선거 과정에서도 저희가 국민들에게 거의 민심 일 위일 정도로 많은 지지를 받았고 당내에서도 십오 퍼센트나 되는 개혁성향 당원들의 지지를 받았는데
네. 어.
음.
천하람, 이준석은 제거할 수 있지만 저희 개혁 성향의 당원들을 어떻게 제거할 겁니까?
음.
아.
저는 그래서 이분들이 계속해서 저는 당내에서 목소리를 내주실 거다 생각합니다.
아.
아. 어제도 솔직히 김병민 최고위원도 화합할 거다 이런 얘기 했거든요.
음. 어, 분위기 좋았어요. 예.
근데 오늘 보니까 훌리건, 영구 추방, 엄석대, 이준석 사법리스크 해결해야, 이준석 계 반성 성찰 먼저. 거기에 천하람 위원도 약간 좀 들어가는 모양새던데 어떻게 보세요?
이게 지금 연포탕 끓인다고 하잖아요.
네.
예.
연포탕을 넣고
연포탕에 저를 넣고 끓일 기세인데요, 지금.
아닙니다.
예, 예.
낙지도 넣고 무도 넣고 파도 넣는데
<laughs> 네. 예.
예.
연포탕에 못 넣는 게 있습니다. 고춧가루.
아, 맑은
그런데 지금 이 사람들
아,
탕이니까.
눈에는, 예, 이 사람들 눈에는 그 지금 천하람, 뭐 이준석, 뭐 이기인 전부 다 이 사람들이 고춧가루 뿌리는 사람들이에요.
아, 고춧가루 뿌리는 사람들이다.
예. 그러니까 연포탕을 끓인다는 얘기는 들어오지 말라는 이야기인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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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운탕이 아니었군요.
예. 훌리건이라는 게 뭡니까? 경기를 선수들끼리 하고 있는데 난입하는 관중,
음.
아,
아주 이런 사람들 얘기하잖아요. 이준석 대표를 찍어서 얘기한 겁니다.
음.
당신 출마도 안 했는데 왜 떠들고 다녀?
음.
어,
영구 퇴출해야 돼. 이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것이고요.
음.
김기현, 황교안 후보를 합쳐도 육십, 나머지가 사십 퍼센트예요.
음. 예.
비윤, 반윤이 사십 퍼센트라는 거는 친윤 입장에서는 십 퍼센트만 움직이면 오 대 오로 누가 이길지 모르는 싸움을 벌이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음.
네.
어쨌든 지금 당권파들은 이준석, 음. 유승민, 안철수, 뭐 음. 잘하면 천하람 후보까지는 다음번 총선에 출마 못하게 막겠다라고 지금 입장을 정했다라고 보는 게 저는 현실적인 판단인 것 같습니다.
어. 아니, 근데 통화하셨대잖아요. 연포탕 얘기하고.
아니, 그 면전에도 왜 그렇게 그 공포를
예, 예.
아니, 공포를 드린 게 아니라 저희들로서는 사실 이런 청년 세력들이 자라나는 것이 민주당에겐 가장 큰 위협이 되는데
줘요? 음.
어.
아, 네.
그런 위협을 김기현 대표가 알아서
네.
어.
제거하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는 것. 지금 어떻게 봐도요, 대통령실과 저 윤핵관들은 그냥 딱 순수하게 우리들끼리 모여서 선거를 치르겠다라는 이천십육 년에 박근혜 대통령의 전철을 그대로 밟을 생각인 겁니다.
음.
아유, 왜 이렇게 겁을 줘요?
예, 아유, 무시무시하네.
아유, 괜찮은, 괜찮아요?
아니, 근데 이제 저도 이거는 도를 넘었다라고 생각해요.
예.
선거 바로 다음 날에
예.
네네네.
대표께서는 연포탕 얘기를 계속 하시는데
음.
네.
선거 떨어진 쪽에 대해서 이렇게까지 얘기를 해야 되나. 이게
음.
아,
우리 정치가 어떤 최소한의 도의는 있어야 되는
음.
너무 비정하다.
거잖아요. 너무 비정하고, 그리고 이런 거는 뭐 내부 총질 아닙니까? 본인들이 어떤 특정 세력을 제거하겠다라고 사실 협박하고 있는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 저는 이런 거 보면서 굉장히 잘못 생각하고 있다.
어.
저희가 하는 이야기들이 정말로 내부 총질에 불과하고 소구력이 없다면은 저는 이미 퇴출됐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
근데 당에 필요하고 당의 스펙트럼을 넓히는 행위이기 때문에 많은 당원들과 국민들께서도 지지를 해주시고 심지어 민주당에서도 왜 우리는 이런 움직임들이 없냐라고 할 정도로
음.
네네네.
굉장히 건강한 세력들이 등장하고 있는 것인데 이거를 어떻게든 제거하겠다?
음.
아니, 공정하게 경쟁하면 되잖아요.
음.
아, 본인들이 이겨놓고 뭐가 두렵습니까? 천하람 잡을 시간에 저는 오히려 말도 안 되는 친일파 타령하는 사람들을 잡는 게 저는
예. 음.
아,
국민의힘과 우리 대통령에게 백 배, 천 배 도움이 될 것이지
음.
음.
저희가 뭐 이상하게 당 망하라고 대통령 잘 되지 말라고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음.
네.
이게 아까 우리 Do you hear the people sing 했고 정말 대통령께서 좋아하는 노래라고 하시는데 그 민심을 우리 당이 최대한 좀 따라갔으면 좋겠다라는 절박한 마음에서 얘기하는 거예요.
어.
진 후보에 대해서 강한 공격을 하는 패턴을 만든 사람은 다름 아닌 윤석열 대통령입니다. 선거가 끝나자마자 이재명 대표에 대한 맹렬한 수사 시작해서 육십 명이 넘는 검사들을 동원해서 이재명 대표를 뒤졌죠.
음.
이번에 제가 깜짝 놀란 게 이준석 대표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최근에 수사와 관련돼서 아무런 움직임이 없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오늘 딱 이준석 대표의 수사 얘기를 꺼내지 않습니까? 수사기관들이 이렇게 움직여도 되나? 너무나도 뻔한 어. 수이긴 한데 저는 너무나도 뻔한 수를 무리해가면서 두는 것이 그것도 수사를 통해서 응징하고 보복하는 것이 윤석열 정부의 본질이라는 말씀 뭐 안 드릴 수가 없네요.
그리고 보도를 보니까 사무총장 자리에는 친윤계 이철규 의원이 유력하다고 얘기 나오고 있고 또 김장연대 주역이잖아요. 장제원 의원이 원내대표를 노린다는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아니 뭐 보도가 나왔어요.
에이, 아니 아니, 백의종군 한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원내대표까지 하는 거 좀 과하지 않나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네.
저는 오히려 하셨으면 좋겠어요.
아, 왜요?
어, 아무 직도 맡지 않고 있다는 거는 역설적으로는 모든 걸 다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아.
예, 저는 그렇게 되면은 약간 비선실세 같은 느낌으로 비춰질
아.
아, 뒤에서 영향을 미친다.
수가 있고, 네, 예, 이게 마,
어.
음.
마치 당대표의 권한을 전부 다 뒤에서 본인 행사하는 것처럼 비춰질 수가 있어요.
아, 네.
그게 아니라 차라리 공식적으로 특정한 자리, 특정한 역할을 맡으시는 것도 오히려 괜찮고, 그리고 이미 이런 식으로 당원들이 판단한 이상 모든 권한, 모든 책임을 한번 다 행사해 보시라.
네.
저는 뭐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임명직은 안 한다고 했지만 선출직 안 한다는 얘기는 안 했기 때문에 음.
아, 그랬었나요?
원내대표는 임명직을 안 맡겠다고 했었거든요. 그래서 원내대표는 별개의 문제라서 어떻게 할지는 좀 지켜봐야 되겠지만 여튼 지금 뭐 중요한 것은 뭐 딴 거 없습니다.
아.
얼마나 많은 공천자리를 비우냐로 당대표 역할과 지금 사무총장 역할이 정해지고 있는 거예요. 이철규 사무총장이 거론되는 이유도 사무총장이 당 공천에 대해서는 다 책임을 지거든요.
네.
네.
최재성 수석 기억나시겠지만 본인 불출마 선언하고 사무총장 맡아서 물갈이를 합니다. 남을 아프게 했으니까 나도 그만두겠다는 자세로 그때 하셨던 만큼 선거를 앞둔 사무총장 자리는 굉장히 중요한데 지난번에 팔십오 석밖에 안 됐는데 그건 정말 어떻게 해도 당선되는 국민의힘의 자리잖아요.
음. 아, 네. 네.
음. 여기에 지금 검사 쪽에서 한 오륙십 명, 대통령실도 한 삼십 명에서 구십 명이 들어와서 자리를 찾아야 되는데 그럼 지금 있는 현역 의원들 자리를 다 비워도 모자란 상태인데 이런 거를 단단하게 만들려면 윤핵관들이 전면에 나서서 원내대표, 사무총장 등을 장악하는 그림으로 갈 수밖에 없지 않을까.
네.
예.
굉장히 힘든 상황에서 나와주셨으니까 앞으로의 계획 짧게 좀 여쭤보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네. 천하용인이라는 게 저희 당 개혁 세력의 하나의 브랜드가 됐습니다.
음.
네.
저는 그 천하용인 뒤에다가 계속 뭐 붙이고 싶어요.
아.
아.
이 김수한무 거북이와 두루미 이런 느낌으로
아, 네네네.
네.
천하용인, 뭐 신, 재, 뭐 민, 뭐 곽, 뭐 이렇게 쭉
네.
예.
해가지고 국민의힘의 개혁을 바라는 당원들의 어떻게 보면 어 뭐랄까요, 하나의 교두보 역할 계속 하고 싶습니다.
네.
네.
국민의힘 내부에서 계속 붙여나가는 거죠.
아, 그럼요.
네, 알겠습니다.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두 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